한재성, 너 돈가스집 헌터.
네 벨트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참호격투에서 특전사가 정보사를 살려주고 타이어 데스매치에서 정보사가 특전사를 살려주며 같이 타이어 굴릴래 제발 좀 나와봐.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줬던 그들인데요. 진한 전우애만 남아있을 것만 같았던 특전사가 맞대결을 하고 말았습니다. 냉혹한 승부의 세계에서 첫 대결의 결과로 정보사가 먼저 웃게 됐는데요. 매 경기 빠른 상황 판단력으로 정보사가 왜 정보사인지 알게 하는 그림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정보사의 멤버별 지금까지의 활약상을 통해 왜 그들이 무서운지 소개하겠습니다. 팀장 김승민. 김승민 팀장, 순하디 순한 외모입니다. 그게 바로 가장 무서운 점인데요. 김승민 팀장은 매 경기마다 힘들어하는 표정이 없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의 경우 최선을 다할 때, 고통에 찼을 때 얼굴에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주 정상적이죠. 하지만 김승민 팀장, 탈락의 위기 속에서도 그의 표정은 늘 한결같습니다. 대박. 이동규. 이동규는 팀의 막내로 빠른 상황 판단력으로 이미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궁선수 출신답게 사격에서 엄청난 빛을 냈는데요. 카메라를 작살내는가 하면 저격 미션에서 홀로 테이블을 넘어가면서 미쳐버린 순간 판단력을 보여줬습니다. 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런 이동규 대원이 상황 판단에 미스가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베네핏을 획득 후 고깃집에서 HID에 회식을 하는데 한재성이 우리 동규 아무것도 하지마, 너가 주인공이야. 이민곤이 먹어봐, 형이 구워주는데 라며 막내가 지금 처먹기만 하는 건 아니겠지? 라고 하며 눈치를 주는데 정말 그 자리에서 밥 세 그릇을 뚝딱하며 처먹기만 네, 꼰대 위의 농담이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1대1 참호격투에서 물에 강한 UDT의 3명을 탈락시키며 엄청난 괴력을 보여줬습니다. 대박. 한재성, 너 돈가스집 헌터.
네 벨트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다 씹어먹어줄게. 이번 10화의 참호격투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현직 소방관 윤종진을 상대로 신체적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끈질긴 버티기, 그리고 센스 있는 순발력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또한 이어진 특전사와의 단체전에서도 악착같이 버텨내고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을 실제로 보여주면서 대한민국 돈가스의 위력, 아니 정보사의 위력이 어떤지 보여줬습니다.
정보사는 다른 프로에서도 그 존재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더 솔저스라는 대한민국 최강의 특수부대 요원을 선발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첫날 밤 잠이 든 특수부대 출신 출연진의 숙소에 물을 채워 넣으며 이들이 어떻게 탈출하는지 확인하는 돌발 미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보사 출신인 두 명은 취침 중에 마이크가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을 느끼고 잠에서 깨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엄청난 충격을 안겨줬었죠. 기본적으로 정보사 출신의 경우 빠른 상황 판단력이 기본 탑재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가로 넓다 보니까 1초, 2초 늦는다.
강철부대를 보면서 이들이 더 무서운 이유는 항상 경기에 앞서 보통의 경우 대진표를 짤 수 있는 베네핏을 얻었을 때 상대팀이 뭘 잘하고 뭘 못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고 정해야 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나 정보사는 방송 분량을 생각하며 육군 해군 조합으로 싸움을 붙여볼까 하더니 이번 4강 토너먼트에선 누가 봐도 갯벌에서 강해 보이는 UDT와의 대결을 자처합니다. 또한 냉혹한 승부처에도 불구하고 특전사와의 의리를 지키며 결승에서 만나자며 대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즉 상대가 누구이건 상관없이 본인들은 이길 자신이 있다는 것이죠. 나 다음 주 못 기다려. 이제 곧 시즌2의 끝을 달려가는 강철부대. 과연 정보사와 특전사는 결승에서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야, 안돼 임마. 이민곤 대원은 얘기 안 했잖아. 워워. 이민곤 대원에 대해선 특전사의 최용준 대원과 묶어서 제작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